내일부터 유엔 총회가 개막하며 교통 통제가 있을 예정입니다. 에프비아이가 뱅크스 형제를 집중 수사 중인 가운데 아담스 뉴욕시장은 박해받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일 밤 아홉 시 필라델피아에서 대선 향방을 가를 일 차 토론이 개최됩니다. 맨해튼 전철역에서 술 취한 남성이 달리는 열차에 치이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만 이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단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구일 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십 일 맨해튼 유엔본부에서 개막하는 제칠십구 차 유엔 총회 동안 맨해튼 도로 곳곳이 통제돼 뉴욕시 교통국은 대중교통 이용을 당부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구월 십일 유엔 총회 개막에 앞서 유엔본부 일대 일부 도로의 차량 통행을 통제한 가운데 오는 이십사일까지 유엔본부를 비롯 각국 정상들이 체류하는 호텔 앞과 이동 경로 등이 시간대별로 차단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경은 유엔 총회 기간에는 유엔 주변 도로 곳곳이 통제되는 만큼 극심한 차량 정체가 빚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며 대중교통이나 자전거, 카풀 등 대체 교통수단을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통제 도로 구간은 유엔본부 일대 맨해튼 일과 이 애비뉴 사이 삼십사 가에서 육십삼 가 구간입니다. 또 오는 십일일 개최되는 구일일 테러 이십삼 주년 기념식으로 로어 맨해튼 도로도 통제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날 기념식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도 참석 예정으로 뉴욕시경은 보안을 강화하고 더 많은 도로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도로 통제 구간은 뉴욕시 교통국 웹사이트를 참조하면 됩니다.
지난 오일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의 최측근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한 에프비아이가 이른바 뉴욕시 요직을 독차지한 뱅크스 형제에 대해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으며 아담스 시장은 흑인 교회를 방문, 박해받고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뉴욕 데일리 뉴스, 뉴욕 포스트 등은 에프비아이가 필립 뱅크스 삼 세 뉴욕시 치안 담당 부시장, 데이비 뱅크스 뉴욕시 교육감 등 두 형제와 또 다른 형제인 테렌스 뱅크스 등의 비리를 집중 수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주요 언론은 이들 세 명이 친형제지간으로 엠티에이에서 이십오 년간 일한 테렌스 뱅크스가 뉴욕시 요직을 독차지한 자신의 형제의 도움을 받아 로비스트로 등록도 하지 않고 브로커로 활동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테렌스 뱅크스는 펄 얼라이언스라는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며 자신이 아담스 정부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자랑해왔으나 에프비아이의 압수수색 직후 이 회사 웹사이트를 폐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테렌스 뱅크스는 엠티에이에서 이십오 년간 일한 뒤 지난 오일 에프비아이의 압수수색을 받은 에드워드 카반 뉴욕시경국장의 사무실을 자주 드나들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테렌스 뱅크스는 세이퍼워치 등을 비롯한 자신의 고객들이 뉴욕시경으로부터 수백만 달러의 계약을 따내는 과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어제 교회를 방문, 자신이 박해받고 있다는 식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아담스 뉴욕시장은 어제 브루클린 소재 초대형 흑인교회 두 곳을 방문, 성경에서 오랫동안 고통받는 욥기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다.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아담스 뉴욕시장은 내 인생에서 욥기가 고통받는 것과 같은 순간들이 매우 많았다. 우리의 신념이 강해질 때 우리가 강해질 수 있다. 이것이 나의 에너지의 원천이다라고 말하는 등 자신이 박해받고 있다는 뉘앙스를 내비쳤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이십사 시간 뒤인 내일 밤 아홉 시 이천이십사 대통령 선거의 승패를 가를 첫 티비 토론이 진행됩니다. 에이비씨 방송은 미동부 시간 내일 밤 아홉 시 격전지인 필라델피아의 내셔널 컨스티튜션 센터에서 앵커 두 명의 진행 아래 구십 분간 대통령 후보 토론이 실시되며 두 번의 광고 외에 모든 것이 생중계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트럼프 전 대통령은 세 번의 대선을 치르면서 어떤 인물인지 어느 정도 검증된 반면 해리스 부통령은 국가 지도자로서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내일 토론이 이번 선거의 중대 변수가 될 것으로 진단됩니다. 이에 대해 씨엔엔 방송은 유권자들은 해리스가 대통령직을 맡을 준비가 돼 있는지 궁금해한다. 해리스는 이번 토론으로 그것을 보여줘야 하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도 이번 토론이 두 후보 모두에게 새로운 변곡점이 될 것이며 특히 해리스는 트럼프보다 유권자들에게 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더욱 관심이 집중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내일 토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해리스 부통령을 바이든 행정부 실정의 공동 책임자로 규정하고 대대적 공세를 펼치며 검사 출신의 해리스 부통령은 검사 대 피고인의 프레임으로 트럼프의 갖가지 불법과 편법을 파헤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내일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과연 평정심을 유지할지 아니면 예전처럼 비이성적인 태도로 해리스 부통령에게 원색적 비난을 퍼부을지도 관전 포인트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반면 해리스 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부터 낄낄대는 해리스라고 비판받고 있지만 내일도 큰 웃음으로 유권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전략을 취할지 주목됩니다. 구일 아침 한 남성이 맨해튼 전철역에 치여 다른 전철이 지연되는 불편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서른한 살 남성은 오전 여섯 시 십오 분쯤 사십구 번가 근처 알 전철에 치였습니다. 목격자는 남성이 전철 선로로 걸어가는 것을 봤다고 전했습니다. 픽스 일레븐 소식통에 따르면 남성은 당시 술에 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역에 진입하는 전철에 남성의 오른쪽 다리가 치이면서 남성은 허벅지에 경미한 찰과상을 입었고 범죄 연관성은 없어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엠티에이에 따르면 남행 N, R, W 열차는 사십구 번가 역 운행을 중단했고 N, Q, R, W 열차는 양방향 모두 지연 상태로 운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엠티에이는 이용객들에게 사십구 번가행 열차 이용을 원할 시 북행 열차를, 퀸즈와 맨해튼을 잇는 노선 이용은 칠, E, F, M 열차를 이용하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퀸즈의 평균 렌트 비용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들어 사 점 영칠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엠엔에스 부동산 업체의 보고서에 따르면 퀸즈의 평균 렌트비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천팔백십이 달러에서 이십사 년 이천구백이십육 달러로 올랐습니다. 스튜디오, one bedroom, two bedroom unit은 각각 이 시기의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매년 나타나는 가격 상승폭이 직전달과 비교했을 때만큼 심각하진 않지만 여전히 비슷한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스튜디오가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했는데 지난해 이천이백사십 달러에서 올해 이천삼백칠십이 달러로 오 점 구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레고파크는 작년 이천백삼십팔 달러에서 올해 이천칠백십사 달러로 열한 개의 퀸즈 지역 중 가장 눈에 띄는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One bedroom unit은 이십삼 년 팔월 이천칠백삼십칠 달러에서 이십사 년 칠천팔백삼십구 달러로 삼 점 칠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가장 큰 가격 증가폭을 보여준 two bedroom unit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천사백십오 달러에서 같은 시기 올해 삼천오백육십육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가장 비싼 유닛은 롱아일랜드 시티로 나타났습니다. 스튜디오 평균 렌트비는 삼천사백육십사 달러, one bedroom은 사천이백이십삼 달러, two bedroom은 오천구백칠십오 달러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플러싱은 계속해서 가장 저렴한 스튜디오 가격을 유지 중으로 잭슨 하이츠는 one bedroom 렌트비가 이천삼백오십구 달러로 인근 동네 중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밝혀졌습니다.
뉴욕시 공립학교에서 휴대폰 사용 금지가 내년 가을 학기부터 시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육 일 언론 인터뷰를 통해 뉴욕시 전역의 공립학교 내 휴대전화 사용 금지가 올 학년도에는 시행되지 않을 것이지만 내년 가을 학기부터 교내 휴대폰 사용 금지 조치를 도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내년 구월부터 시행하기 위해 수백 개 학교에서 개별 시행되고 있는 교내 휴대전화 사용에 대한 교칙 등 모범 사례를 검토하고 있다며 학생과 학부모의 의견을 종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담스 시장은 지난 육 일 조지아주에서 발생한 십사 세 중학생이 교내에서 다른 학생 두 명과 교사를 총격 사살한 사건을 언급하면서 학생이 부모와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뉴욕시에는 마이클 블룸버그 전 시장 재임 당시 휴대전화 등 전자기기 사용이 금지됐으나 지난 이천십오 년 빌 드블라지오 전 시장이 이를 폐지한 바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의 전국 단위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해리스 부통령을 일 퍼센트포인트 이긴 반면 씨비에스의 경합 삼 개주 여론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미세한 격차로 앞섰습니다. 뉴욕타임스와 시에나 칼리지가 삼 일부터 육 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십팔 퍼센트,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칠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또 이 조사에서 일곱 개 경합주에서 두 후보가 동률을 기록하거나 일에서 이 퍼센트포인트 근소한 차이로 엎치락 뒤치락하고 있습니다. 이 조사에서 유권자 이십팔 퍼센트는 해리스 부통령에 대해 더 알아야 한다고 답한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 더 알아야 한다는 답변은 구 퍼센트에 그쳐 유권자들이 해리스 부통령에 대해 의구심을 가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씨비에스 방송과 여론조사 유고브가 삼 일부터 육 일까지 러스트벨트의 경합주인 펜실베니아와 미시건, 위스콘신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해리스 부통령이 미시건주와 위스콘신 등 두 개 주에서 앞서는 반면 펜실베니아주에서는 동률을 기록했습니다. 또 해리스 부통령은 미시건주에서는 불과 일 퍼센트포인트, 위스콘신주에서는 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나 칠 점 사 퍼센트포인트에서 팔 퍼센트포인트에 달하는 오차 범위 내에 속하는 것은 물론 그야말로 간발의 차입니다. 특히 내일 첫 티비 토론이 열리며 경합주 중 대의원 수가 비교적 많은 펜실베니아주에서는 오십 대 오십, 동률의 백중세를 보였습니다. 씨비에스 방송은 해리스 부통령은 흑인과 히스패닉 및 중산층의 지지를 받고 있으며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학을 졸업하지 않은 백인 유권자와 경제적으로 소외됐다고 생각하는 유권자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올해 대선에서 인플레이션이 최대 쟁점으로 떠오른 가운데 대선 승패가 걸린 선벨트의 물가 상승이 민주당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공화당 지지 성향이 강한 조지아, 네바다, 애리조나, 노스캐롤라이나주 등 선벨트로 불리는 네 개 주의 물가 상승이 대선 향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민주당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연방노동통계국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내 스물한 개 대도시권 중 지난 사 년간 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한 지역이 선벨트 지역이며 특히 아리조나주 피닉스와 조지아주 아틀란타가 대도시 중 가장 물가가 많이 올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두 개 도시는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 민주당이 아리조나주와 조지아주에서 수십 년 만에 승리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했으나 이번에는 물가 상승으로 민주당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 네바다주 라스베가스도 주택 비용 상승으로 몸살을 앓고 있고 공화당의 텃밭인 텍사스주 달라스와 플로리다주 탐파, 마이애미도 사 년간 물가 상승 오 대 도시에 포함됐습니다. 즉 선벨트 네 개 경합주에다 공화당 텃밭 두 개 주가 물가 상승 직격탄을 맞으면서 기존 공화당 지지주는 트럼프 지지 경향이 더 강해지고 선벨트도 민주당을 원망하는 분위기가 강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전 대통령은 관세 인상, 주택 공급 확대 등의 대책을 제시한 반면 해리스 부통령은 신규 주택 구매자 이만 오천 달러 지원, 자녀 세액공제, 소비재 가격 통제 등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관세 인상 정책은 중국산 저가 상품의 유입을 저지, 오히려 소비자에게 가격 상승 부담을 안길 가능성이 크고 해리스의 가격 통제 정책은 현실적으로 기업을 통제하기 힘들 뿐 아니라 사회주의 내지 공산주의적 정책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자신과 유명인을 동원한 줌 온라인 미팅을 새로운 선거 자금 모금 창구로 이용, 톡톡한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해리스 부통령의 후보 등판 이후 해리스 캠프와 지지자들이 줌 방식의 온라인 미팅을 통한 모금 행사를 수십 차례 개최, 소액 기부를 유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지난 칠월 이십일일 한 흑인 여성단체가 줌 방식의 모금 행사를 처음 개최한 뒤 해리스를 지지하는 유명 배우, 스타 셰프, 기업가들이 이 같은 줌 모금 행사를 줄줄이 개최, 해리스의 새로운 돈줄이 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그동안 대선 후보들은 티비 광고를 통해 선거 자금을 모았지만 올해 대선에서는 줌 방식을 통한 모금이 포스트 팬데믹 버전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줌 방식 모금은 거부들을 통한 거액 기부가 아니라 평범한 유권자로부터 오 달러, 십 달러 소액 기부를 받는 것이며 최근에는 남은 선거운동 기간 동안 하루에 일 달러씩 기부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줌미팅은 팬데믹 동안 재택근무가 일상화되면서 미국인들에게는 매우 익숙해진 탓에 유권자들에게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주최 측에서도 돈이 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공화당보다는 젊은 피로 인식되는 민주당 지지층들이 트럼프의 초반 압도에 긴장, 적극적으로 줌방식 모금에 참여한 것도 흥행 성공의 이유로 분석됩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과 러시아 등과의 패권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국부펀드 설립을 추진하며 트럼프 전 대통령도 이에 대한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제이크 설리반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 등 바이든 대통령 최측근 참모들이 지난 수개월간 은밀하게 국부펀드 설립 계획을 마련해왔으며 계획 내용을 담은 문서도 핵심 각료들에게 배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백악관 관계자는 기금 구조와 자금 조달 모델, 투자 전략이 이미 활발하게 논의 중이라고 전했고 또 다른 관계자는 진지하게 추진되고 있고 다음 단계에서 의회와 민간 부분 핵심 이해 관계자들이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정부가 소유하고 투자하는 국부펀드가 세계 무역 질서와 투자를 왜곡하고 불공정 경쟁을 유발한다며 반대 입장을 취했으나 중국과 러시아와의 경쟁이 격화되면서 기존 입장이 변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미국이 경쟁자들에게 우위를 점하고 전략적 이익을 증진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이고 유연한 자본이 필요하다며 국부펀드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미국 국부펀드가 특수 선박 제조, 핵융합, 핵심 광물 비축 등 진입 장벽이 높은 부분에 투자를 집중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전 대통령도 지난주 뉴욕 이코노미 클럽 연설에서 국부펀드 설립 아이디어를 지지한다며 당선되면 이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금리가 동결되면서 올해 이 분기 모기지 대출이 다시 증가세를 보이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아톰은 올해 이 분기 모기지 신청 건수가 백육십이만 건으로 일 분기보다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모기지 신청 건수가 전분기보다 늘어난 것은 지난해 이 분기 이후 사 분기 만에 처음입니다. 하지만 이 분기 모기지 신청 건수는 일 분기보다는 크게 늘었지만 일 년 전 일 분기보다는 일 점 육 퍼센트, 역대 최고치였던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보다는 육십일 점 이 퍼센트나 급감한 겁니다. 모기지 신청 건수는 주택구매가 칠십팔만 삼천 건으로 일 분기보다 삼십이 점 칠 퍼센트 늘었고 재융자가 오십사만 육천 건으로 십 점 삼 퍼센트, home equity loan이 이십팔만 육천 건으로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분기 모기지 총액도 오천삼백삼십억 달러로 일 분기보다 이십칠 점 육 퍼센트 급증했고 전년 동기보다 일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대출 종류별로는 주택구매 모기지가 삼천백십억 달러로 가장 많았고 재융자가 천육백팔십일억 달러, home equity가 오백삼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또 지역별로는 캘리포니아주 산호세가 사십육 퍼센트 급증했고 미네아폴리스와 인디애나폴리스도 각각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사십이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미주 최대 한인은행에서 이제 아시아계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도약하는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Bankers, Experts, Neighbors, Bank of Hope가 지원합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한국 프로골퍼 양용은이 어제 만 오십 세 이상 선수가 출전하는 피지에이 챔피언스 투어에서 연장 접전 끝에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유에스 오픈 테니스 대회 여자 단식 결승에서 한국계인 제시카 페굴라가 아리나 사발렌카에게 이 대 영으로 패해 준우승에 그쳤지만 세계 랭킹은 삼 위로 부상했습니다. 출산율이 세계 최저 수준인 한국에서 유모차보다 애완견 등 반려동물용 유모차가 더 많이 팔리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총화로 떠오른 엔비디아에 대한 연방정부의 반독점 조사 소문이 도는 가운데 법무부가 아직 소환장을 보내지는 않았지만 초기 조사를 시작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명 의류업체인 갭과 바나나 리퍼블릭 등이 정가를 부풀린 뒤 마치 대폭 할인해주는 것처럼 소비자를 속여온 혐의로 지난달 집단 소송을 당해 귀추가 주목됩니다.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향후 삼 년간 재산이 네 배로 늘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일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인류 최초의 조만장자가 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어제 새벽 한 시쯤 퀸즈 로렐톤에서 괴한이 총기를 발사, 삼십삼 세 남성과 이십사 세 남성 등 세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한 명은 위독한 상태입니다. 어제 새벽 다섯 시쯤 라이브룩 인근 허치슨 리버 파크웨이에서 역주행하던 차량이 정상주행하던 차량을 들이받아 피해 차량에 타고 있던 운전자가 화염에 휩싸여 목숨을 잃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칠십팔 도, 최저 기온은 육십삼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여섯 시 삼십이 분, 해 지는 시간은 일곱 시 십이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강원 홍천군 뉴욕 특판 행사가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십오 일간 뉴욕 플러싱에 위치한 한양마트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특판 행사에서 홍삼정과 홍삼 농축액, 홍삼 캔디, 검은깨 강정, 찰옥수수, 이로운 삼분 강된장, 현미 멸치 칼국수, 보리 멸치 칼국수, 홍천잣 등 홍천군의 특산품들이 대거 판매됩니다. 지금 바로 뉴욕 플러싱 한양마트를 방문하세요. 한국 고유 명절 추석을 맞아 뉴욕과 뉴저지 일원 한인은행들이 송금 수수료 면제 행사를 실시합니다. 뱅크 오브 호프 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뉴뱅크 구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피씨비뱅크 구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뉴밀레니엄 은행 구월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구월 구일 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